나눠줘. 그의 미소는 마음을 밝히는 태양이야. 주소장은 세상을 돌며 사랑을 나눠줘. 그의 미소는 마음을 밝히는 태양이야. 주소장은 멋있어. 그 누구보다 빛나.
자, 반갑습니다.
그의 눈빛은 모든 걸 꿰뚫어 보는 긴장감. 난 그의 유튜브를 기다리지. 바로 보는 매일매일 그가 준 행복의 번지. 주고 주고 주며 하늘을 날아가며 그 이야기는 끝없이 펼쳐지지.
자, 모두 반갑습니다. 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고 주고 세상을 돌며.
자, 들어오신 분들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청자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삼월 십구일 어, 힘차게 한번 어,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구, 어, 부탁드리겠고요. 자, 인사 말씀 먼저 드릴게요. 박현숙님 안녕하십니까? 장보고님 안녕하십니까? 똘장군님, 건희님, 수월님, 김영진님 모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나온 여러가지 얘기 좀 말씀드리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추세적인 흐름 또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비트코인 추세는요, 예, 사이클 흐름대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기본 베이스로 해서 추세적인 상승은 계속해서 어때요? 이렇게, 예, 이어지고 있다. 어, 상승폭도 크지만 하락폭도 큰 이런 점진적인 우상향의 흐름에 예, 이어질 것 같고요. 이 십사만 달러 이 차 상승의 끝자락 십사만 달러까지는 어느 정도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십사만 달러까지 충분히 나온다면 그 구간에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추세 흐름을 살피기 이전에 어제 나왔던 트럼프와 예, 푸틴과의 두 시간 반 동안 긴 통화 내용을 좀 말씀을 좀 드리면, 핵심적인 내용은, 어, 보게 되면 자, 트럼프와 푸틴 에너지 시설 공격 중단을 어, 어느 정도 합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트럼프, 푸틴 뭐 둘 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지만 지금 시장의 움직임은 뭐 녹록치 않죠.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삼십 일간의 종전에 대해서는 에, 푸틴은 어, 일단 뭐, 어, 뭐 거부를 했죠. 예, 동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푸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에너지 시설 공격 중단에 대한 것에 대해서 어, 뭐 합의를 했고요. 예, 합의를 끝났고, 뭐 이에 따라서 트럼프는 세, 뭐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어, 뭐 생산적인 뭐 협상이었다, 뭐 이렇게 얘기했고, 젤렌스키는 거봐라, 러시아는 아직 휴전을 할 생각이 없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긴 통화를 했다는 것은 그래도 어, 종전의 가능성이 어느 정도 어, 저 밑바탕이 깔리고 있다. 일단 뭐 트럼프는 푸틴에게 어느 정도의 시간과 함께 서로 어, 협상의 여지를 충분히 남겨놨기 때문에 이 종전은 뭐 조만간에 이루어진다라고 일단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트럼프는 종전을 빨리 하고 싶겠죠. 자기가 내뱉은 말이 있으니까 녹록지 않다. 어, 시-, 지금, 어, 현실은 녹록지 않다라는 것을 트럼프는 좀 이번에 뭐 깨달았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거, 어, 뭐 외에 여러 가지 그, 어, 앞으로 나올 여러 가지 이벤트가 크죠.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십구 일 오늘입니다. 오늘 다섯 시인가요? 예. 자, 어, 네 시에서 다섯 시, 다섯 시 정도 될 겁니다. 이때 뭐 비오제이, 일본 통화정책회의 동결 가능성은 제가 볼 때는 구십구 퍼센트예요. 이거 의미 두지 마시고요. 일단 이거 몇 시간 후에 뭐가 있죠? 에프오엠씨가 있습니다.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점도표에 연준 위원들이 올해 몇 번의 금리 인하에 동의를 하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될 것 같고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 뭐 이번 경제 지표가 너무나 좋게 나왔기 때문에 금리 인하 시그널 비둘기적 발언이 나온다면 추세는 전환된다. 이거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증시 오늘도 하락했죠. 이틀 연속 상승하는 듯 싶더니 오늘 좀 주저앉았는데요. 어, 이걸 바라봤을 때 미국 국민들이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이것도 우리가 관심 있게 바라봐야 됩니다. 자, 전 세계 국가들 중에 미국 증시만이 오로지 꺾이고 있고요. 뭐 유럽 국가들, 아시아 국가들 다 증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것은 시장에 어떻게 유동성을 공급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하락과 상승을 의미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번 비트코인 암호화폐 상승을 위해서는 뭐다? 유동성입니다. 금리입니다. 이 두 가지만 보고 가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 있습니다. 자, 이런 유동성이 공급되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표도 굉장히 좋아지겠죠. 어, 뭐, 뭐 미국 내 회사들 어때요? 계속해서 자금 유동성만 나온다면 이 제조업 지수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암호화폐 알트코인과 굉장히 에, 뭐 유사한 그런 차트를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박문선님 반갑습니다. 레즈팅님 반갑습니다. 박현숙님 반갑습니다. 예, 들어오신 분들 인사 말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관들이 올해 팔십삼 퍼센트 올해 가상자산에 할당할 계획이 있다라고 일단 못 박았는데요. 자, 어, 일단 코인베이스가 국제 컨설팅 회사, 어, 이엔와이의 전략 컨설팅 부분 이엔와이 파르테놀 공동 발표 설문조사에서 기관들의 팔십삼 퍼센트가 올해 가상자산에 할당할 계획을 답했다. 지금 기관들 채택률 보십시오. 예. 기관들의 채택률, 비트 암호화폐 채택률 굉장히 채택률이 큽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 기관들이 들어오게 되면, 엄청나게 들어오게 되면 시장은 어떻게 변화될지, 기회의 장인지 아니면 하락의 장인지를 우리가 냉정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의 대거 유입은 암호화폐 대거 상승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럼프의 상호관세에 대해서 스태그플레이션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어, 자, 트럼프 참 얼굴이 지금 찌그러져 있죠. 생각같이 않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사월 이일까지 관세 리스크, 사월 이일까지라기보다도 사월 십이일까지 제가 보는 거예요. 열흘간의 기간을 더 두고 사월 십이일까지보다 관세 리스크는 어느 정도 사그라든다. 어제 불확실성 해소죠. 그리고 이때까지 불확실성으로 떨어졌다면 이 구간을 만회하겠죠. 예, 거기다가 뭐예요? 예, 사월 달에 뭐가 있죠? 예, 연, 어, 에스이씨 의장이 취임을 하게 됩니다. 사월 달. 그러면 어때요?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예, 뭐 굵직굵직한 알트코인들, 어, 여러 가지 에스이씨와의 소송전이 걸려있는 그런 사건들이 이제 하나하나씩 해결이 되겠죠. 그렇다면 시장의 가능성, 알트코인 시즌에 예, 다가오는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추측하시면 됩니다. 자, 트럼프 사월 이일 상호 관세율 발표를 한다. 자, 스콧 베센트는 트럼프 사월 이일 무역국가 상대 관세율 비관세 무역 장비, 장벽 및 기타 요소를 기반으로 산출해서 상호 관세율을 제시할 것이다 라고 십팔 일 밝혔습니다. 어제.
오늘 새벽에 발표된 건데요. 이걸 살펴보면 여전히 사월 이일 국가별 관세율 발표할 것이다 말했지만 국가에 따라서 낮을 수도 있고 꽤 높을 수도 있으나 관세 장벽을 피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협상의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사월 이전, 이일 이전에는 모든 것을 유연성 있게 대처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월 이일이라 못 박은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사월 십이일까지는 어느 정도 유연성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관세에 대한 명확성이 이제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더리움 이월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일조 달러를 넘어섰다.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은 여전히 견고하고 이런, 어, 이더리움이 약세에도 불구하고 스테이블 코인의 이더리움 거래량은, 이더리움 내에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은 굉장히 크다. 가격 상승을 크게 의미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푸틴과 러시아 계속해서 정상회담, 어, 통화로 했지만 뭐 상해 화해에 협력을 하고 여러 가지 뭐, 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내에 여러 가지 어때요? 예, 자국 우선에 대한 여러 가지, 예, 그런 또 다른 얘기도 했겠죠. 자, 이 협상에 대해서는 뭐 긍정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럼프는 이 개월 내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서명할 가능성, 이거 굉장히 큰, 어, 호재입니다. 자, 엘러, 엘리온노어 테리엣, 폭스 비즈니스 기자죠. 이분이 얘기했습니다. 트윗에 올린 기사를 내, 내 살펴보면 암호화폐 대통령 자문위원회 보 하인스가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개월 내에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달될 수 있겠다. 자, 스테이블 코인의 법안이 지금 계속적으로 계류되고 있는데요. 자, 내용을 살펴보면 미 하원 오의 스테이블 코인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 모두 통과되어야 한다. 자, 내용을 살펴보니까 스테이블 코인 법안, 뭐 암호화폐 뭐 법안, 이게 뭐예요? 금융혁신 법안, 어, 이게 뭐예요? 피디 이십일 법안이죠. 약간의 수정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죠. 이해한다. 자, 다만 그것과 무관하게 시가, 시장의 시장 구조 법안은 마련되어야 하고, 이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밈코인에 관련돼 언급, 언급하며 나는 블록체인 기술을 지지하지만 트럼프 밈코인은 비판한다. 자, 선출된 공무원은 밈코인을 발행해서는 안 된다. 이는 미국인들에게 관련 기술을 알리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자, 그래서 일단, 어, 미국 하원 의원, 어, 의회에서 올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모두 통과시켜야 된다라고 강조한 그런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일단 피디 이십일 법안이 일단은 계류되어 있습니다만 이거 규제 명확성 먼저 일단 통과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멋진 빛이야.
자, 암호화폐 공포지수가 삼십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주저앉았는데요. 자, 비트코인이 여전히 와리가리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시장은 어때요? 좀 움츠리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의 어, 그런 악재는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드디어 나왔지만 어, 삼월 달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에프오엠씨입니다. 삼월 달에 가장 중요한 건 에프오엠씨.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에프오엠씨. 예, 뭐 씨피아이도 뭐 생각보다 잘 나왔고, 예, 여러 가지, 어, 뭐, 어, 지표는 굉장히 좋은 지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충분히 금리를 인하할 만한 그런 지표였기 때문에 이번 에프오엠씨가 좀 기대가 많이 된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점도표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입, 즉 어떤 발언을 할 것인가가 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의 핵심은요, 에프오엠씨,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십 일 날 뭐 중국, 어, 대출금리, 예, 지, 그 예정되어 있는 이십 일 날, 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이, 뭐 중국의 <clears throat> 대출금리 결정 시기 이십 일 날, 그리고 에프오엠씨, 일본 비오제이 이 세 개가 어, 한데 몰려 있기 때문에 시장은 움츠러들 수밖에 없겠죠. 자, 일, 중국에 이제 거대, 예, 유동성이 이제 들어올 건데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뭐예요? 유동성 공급을 하고 어, 대출 금리 낮추기로 했죠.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뭐예요? 알트코인에 중국 관련 코인을 띄우기 위해 띄우기도 띄우는 그런 테마 장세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비체인이나 뭐 중국 관련된 코인 갖고 계신 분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시기, 시기와 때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언제 언론에 크게 노출이 될 시기가 있을 겁니다. 그 시기에서부터는 중국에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크게 시장을 지배할 수 있다. 과거와 같이 언제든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어, 공포의 매도보다는 가지고 가야 된다는 시점입니다. 지금 바닥을 어느 정도 알트코인들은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스테이트 네트워크 토큰 바닥을 다졌고요. 이오스 바닥을 다졌고요. 뭐 전체 비체인 바닥 다졌죠. 예, 그리고 트론도 이제 바닥을 일단 다졌고요. 예, 트론이 굉장히 강하죠. 그러니까 저스트 바닥을 다지고 있고요. 자, 이더리움 클래식 바닥을 거의 다지고 있습니다. 그죠? 예, 이 강력한 지지 라인은 떨어지지 않을 것 같죠? 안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테조스 바닥을 다지고 있죠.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퀀텀 굉장히 바닥을 굉장히 강력하게 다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알트 시즌이 이제 도래하게 되면 어떤 모습이 나오냐, 퀀텀을 본다 하더라도요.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세요. 개별적인 알트코인 다 추세가 다 똑같죠. 이런, 이런 구간이 나옵니다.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 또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런 구간이 나오게 되면 또 이때 뭐 우리가 환호를 할 수 있겠죠. 환호를 하게 되면 그때는 조금 조금씩 파십시오. 위, 나는 아, 너무 힘들다 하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 이런 구간까지 또 올라오면 뭐예요? 예, 개인적으로 어떻게 물량을 좀 덜어 내십시오. 왜? 자기 시드가 크기 때문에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간다 하더라도, 자, 개인적으로 좀 쫄리시는 분들은, 지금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올라오면 어느 정도 물량을 너무나 많이 때려, 때려 부은 거기 때문에 물탈, 물탈 때 물량을 어느 정도 빼놓고 이 나머지 물량 육십 퍼센트만 끌고 가시는 전략을 저는 말씀드립니다. 개인적으로 흔들림 없이 가야지 우리가 수익률도 큽니다. 아시겠죠? 예, 충분히 큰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적은 양의 물량으로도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습니까? 뭐, 아시겠습니까? 자, 크립토 탐욕 지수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요. 시장의 불안 심리는 조금 더 커지고 있다. 자, 우리가 하반기 지표를 본다라도요. 지금 여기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청자분들, 제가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봅시다. 자, 사월 들어오면요. 사월 들어오면 이, 어, 그 이천이십오 년도, 어, 하반기 지표가 어디까지 올라올까요? 사, 사, 사분, 사월달, 사월달 정도 오면 저는 있잖아요. 오렌지색을 따라가는 이런 구간이 나옵니다. 예. 오렌지색을 따라갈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오렌지색을 충분히 어떻게 맞닥뜨리면서 따라갈 것 같아요. 오렌지색. 오렌지색이면 이천십칠 년도에 트럼프 정부 때, 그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이 기 때와 매우 흡사하게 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괴리가 굉장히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좁혀야 되겠죠. 자, 우리 시청자분들, 이격도가, 이평선 이격도가 벌어지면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이격도를 어때요? 좁히기 위해서 어때요? 크게 하락하거나 크게 오르겠죠. 그죠? 역배열에서 이격도가 벌어지면 크게 상승하는 거고요. 그죠? 정배열에서 이격도가 크게 벌어지면 떨어지는 거고요. 이거 뭐예요? 역배열이죠? 예, 과거 이런 차트에서는 역배열이죠. 역배열에서 어때요? 크게 이격도가 벌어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격도를 좁히는 움직임이 분명히 나온다. 사월, 오월 돼서 보십시오. 이게 어디까지 올라오는지. 오렌지색과 맞닥뜨리게 된다. 이건 원리입니다. 원리. 예, 원리가 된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믿고 안 믿고는 본인이 공부하고 안 하고의 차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비트코인은 좋든 싫든 간에 백만 달러까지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우리가 가지 말라고 그래도 가고요. 가라 그래도 갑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백만 달러까지는 시기적으로 언제인가 제가 볼 때는 사 년, 오 년 안에 백만 달러 구간까지는 충분히 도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지금 비트코인의 구간이 어디 위치인지 우리가 좀 살펴보시면 지금 녹색선 있죠. 녹색선. 녹색선에서 매집이 강력하게 이루어지는 구간이고요. 매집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어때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지금 녹색선이 서서히 벌어지고 있죠. 크게 크게. 지금 구간에서는 어때요? 매수 구간인지 매도 구간은 아니겠죠. 그래서 이렇게 추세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녹색 구간입니다. 녹색. 예, 요거 추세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자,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더 많은 비트코인을 사기 위해서 우선주 오백만 주를 매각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 비트코인을 산다고 합니다. 오백만 주 우선주를 매각한다고 합니다. 일 호 비트코인을 또 산다고 합니다. 자, 마이클 세일러는 왜 비트코인을 계속 살까요? 어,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을 왜 살까요? 제가 장담하건대, 장담하건대 지금 코인이 여기 있죠. 마이클 세일러는 여기서도 많이 샀어요. 어, 여기서도 계속 샀습니다. 장담하건대 비트코인 마이클 세일러 여기서도 많이 샀습니다. 여기서도 어, 마이클 세일러 여기서도 많이 샀어요. 제가 장담하고 여기서도 많이 샀어요. 제가 장담하건대 요 차트가 어디까지 어떻게 가냐, 제가 장담합니다. 예, 어디까지 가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졌죠. 어, 이렇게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올라가서 또 마이클 세일러 제가 장담하는데 십사만 달러까지 갔다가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 십사만 달러에서 마이클 세일러 또 삽니다. 또 사요게. 예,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런 구간이 또 나옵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왜 자꾸 비트코인을 사느냐? 가치를 아니까 그래요. 가치를 아니까, 펀더멘탈을 아니까. 예, 희소 가치를 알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니까. 우리가 마이클 세일러보다 뛰어날까요? 판단 능력이 암호화폐 뛰어나지 않습니다. 절대 마이클 세일러가 계속적으로 사는 이유를, 이유가 있습니다. 어느 시기 되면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 안 삽니다. 예, 안 삽니다. 절대 안 살 겁니다. 그때 되면 비트코인 가격은 어느 정도 정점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들이 행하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생각을 하고 그에 따라서 행동을 해야 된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자, 미국 달러 지수가 굉장히 어때요? 큰 하락이 나왔죠. 자, 트럼프 정부 이후에 계속해서 어때요? 달러 지수가 꺾이고 있다는 것은 뭐예요? 자산 시장으로 자금이 이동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달러 약세는 어때요? 예, 전체 글로벌 시장에서 달러를 팔고 어때요? 어디로 갑니까? 어, 자산 시장으로 이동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트럼프가 의도했던 달러 약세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전체 시장의 흐름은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발표될 십구 일 비오제이, 오늘 핵심적인 내용 일본 통화정책 동결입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십 일 오늘 새벽 우리나라 시간으로 어, 세 시, 이, 이, 두세 시, 이 시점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시장에 주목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 일 중국 또, 어, 대출금리, 예, 결정, 어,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또 중요한 그런, 어, 대규모, 어, 제, 규제안이 좀 풀어지면서, 어, 여러 가지 그 호재성 기사들이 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흐름이 암호화폐 자산시장에 긍정적인 요소로 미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내일 좀 기대해도 좋지 않을까라고 조심하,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 핵심 내용은 이거고요. 우리 청자분들 오늘 알아야 될 거, 오늘 통화정책회의가 가장 중요하다. 아, 부수적으로 여러 가지 얘기도 해봤지만 우리 청자분들 앞으로 시장의 움직임은 어, 우리의 공부한 만큼, 공부를 어떻게 한 만큼의 수익이 납니다. 우리가 공부를 이만큼 했는데 뭐 시장에서 불안 심리 때문에 막 떨어진다. 그러면 이때 이만큼 한 사람은 이만큼 팔게 되겠죠. 그리고 공부를 이만큼 하신 분들은 어때요? 이만큼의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팔 수 있는 어, 그런, 어, 어, 멘탈이 잡히겠죠. 그래서 자기가 일단 공부한 만큼, 자기가 핵심적으로 자기 공부한 만큼만 믿고 가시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주장과 항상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주장과 항상 동행하면서 시장을 흐름을 파악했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의 공부는 모든 전면적으로 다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확신을 가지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 인지하시고, 단기적으로는 이 변동성이 나올 수 있지만 추세적인 흐름, 뭐 물줄기를 탄다면 추세 흐름 앞으로 굉장한 상승, 어, 그런 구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청자분들 다들 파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청자분들 오늘, 어, 어, 십구 일 수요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행운이 넘치고 철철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되십시오. 자, 암울한 시점에 라이브 방송을 계속 시청해야지 시장을 이겨낼 수 있는 거지. 뭐 암울한 시점에 이탈해서 아, 코인 너무 힘들어 안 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계속해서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어, 시세 흐름과 거시적인 지표 그리고 그들의 의도를 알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시장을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청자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청자분들 다들 파이팅입니다. 자, 나가실 때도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먼저 들어오신 분은 감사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리장군님, 덕백님, 레드스틱님, 첼리님, 루나마마님, 예, 박현숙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자, 김영진님 수고하셨고요. 또리장군님, 첼리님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꽃소금님 수고하셨고요. 수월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아요 한번 강력하게 예, 눌러 주십시오. 좋아요가 너무 적네. 강하게 한번 눌러주십시오. 예, 그리고 주장과 동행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누르시면 멤버십 라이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청자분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뮤직 스타트.